오늘은 클라씨의 보은이를 AI와 그릴 거여요. 클라씨에서 음색요정, 댄스, 랩, 비주얼 등 올라운드 멤버이죠. 첫 번째 도전 AI와 시작해봅니다. AI에서 채색된 이미지와 배경에 필요한 파일들을 준비했어요. 자, 인형놀이를 시작해볼까요? 옷이 잘 나온 이미지, 머리 채색이 잘 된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보은이의 얼굴을 가져왔어요. 화장을 다시 시켜주고 얼굴 자리에 넣습니다. 밝은 부분을 찾아서 더 밝혀줬어요. 머릿결을 그려줬어요. 꽃핀을 꽂고 싶어서 꽃을 가져왔어요. 귀여운 보은이의 볼터치를 해줬어요. 아직 열다섯 살인 보은이의 핑크색의 하이틴 방을 배경으로 넣었어요. 보은이의 별명인 아기오리를 가져왔어요. 보은이의 마음처럼 여러 색깔의 환한 빛을 넣어줬어요. 짜잔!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그림으로 만나고 싶은 스타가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은 김세정을 만들 거여요. 구독과 팔로우 부탁해요.